안녕하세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이차장입니다. 대부분 근로자분들이 산전휴가나 육아휴직을 가시는 건 아세요. 근데 그거 말고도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임신과 출산 근로자한테 주는 혜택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을 회사가 먼저 알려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표 보시면 이게 끝이 아니고 뒷장에도 또 있어요. 굉장히 제도가 많죠? 근데 어디서도 이런 제도가 있는 걸 먼저 알려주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 오늘 내용들 한번 보시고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힘들게 이 표 캡처하지 마시고요. 지금 화면 아래 링크에 이 PPT 다운받을 수 있게 해드렸으니까요. 이거 받으셔서 천천히 검토하시면 될 겁니다. 먼저 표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벌칙과 과태료, 법조문을 제가 좀 작게 해드렸죠. 이거 가지고 권리를 얻어내면 좋지만 사실 회사를 다니는 근로자 입장에서 그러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임신 근로자한테 이런 혜택을 줄 때 회사가 받을 수 있는 지원도 있거든요. 국가에서 해주는 거. 나중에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이런 제도를 이용하면 국가에서 회사에 이러이러한 지원을 해준다. 그래서 혹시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가 라고 문의를 해보시는 유화적인 방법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잘 안 될 때 벌칙과 과태료와 법조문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실게요. 먼저 임신 중 시간외 근로금지. 이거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임신하시면 연장근로 못합니다. 그래서 시간외 근로가 금지됩니다. 그리고 임신근로자 근로시간 단축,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임신 초기와 임신 말기 모성보호를 위해서죠. 하루 2시간의 근로시간 단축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임신근로자 근로시간 단축할 때 임금 삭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시간 단축을 이유로 임금 삭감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임신기 소정 근로시간 변경제도, 이게 2021년도 11월 19일 얼마 안 됐죠? 출퇴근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왜 도입이 됐냐면 임신한 다음에 9시, 6시 러시아워 때 출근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 시간을 피해서 출근할 수 있도록 해준 제도입니다. 이번에 새로 신설된 제도니까 여러분 꼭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출산 전후 휴가는 여러분이 많이 아십니다. 출산 전후 90일 휴가, 이때 출산 후 45일 이상 꼭 배정이 돼야 됩니다. 출산 전후 휴가 분할 사용도 가능하시는데요. 임신 근로자가 유산 등으로 법령에서 정하는 사유가 있어서 휴가를 청구할 때는 출산 전후 휴가를 나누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제도는 많이 모르시기도 하고 잘 이용하지도 못하셨는데요. 뒷장에서 나오겠지만 2021년도 11월 19일에 임신기 소정 근로시간 변경 신청 제도와 함께 출산 전후 육아휴직이 가능한 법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를 먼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산 사산 휴가는요, 근로자가 청구하면 임신기간에 따라 차등해서 휴가를 부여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출산 전후 휴가 후 근로자 복귀. 사실 임신과 출산을 이유로 해가지고 근로자들을 복귀시키지 않는 사업장이 많기는 하세요. 그래서 적어도 요거는 불법이라는 걸 꼭 알고 회사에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출산 전후 휴가 기간과 그 기간 30일간은 근로자를 해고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의가 많이 오시는 게, 해고는 근로자가 회사를 다니고 싶어도 나가라고 하는 거고요. 그거 말고 회사가 나가줬으면 좋겠다, 근로자가 받아들이고 나간다, 이건 권고사직입니다. 그래서 해고와 권고사직 중에서 해고만 규정하고 있는 거 확인해 주세요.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배우자 출산휴가. 배우자의 출산을 이유로 휴가를 청구할 경우 10일간의 휴가를 주어야 하고요. 이 기간은 유급입니다. 꼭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육아휴직은 여러분이 다 아실 거예요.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년 이하의 자녀 양육을 위해서 휴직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임신기 소정 근로시간 변경 신청이 2021년도 11월 19일에 신설된 것과 같이 동시에 출산 전 육아휴직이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출산이 5월이라 할지라도 몸 상태가 안 좋거나 그러면 회사의 승인을 얻어서 미리 육아휴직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아휴직 기간에 해고는 금지를 하고요. 복귀를 보장을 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그러지 않는 곳들이 많긴 해가지고 굉장히 아쉬운데요. 그렇게 복귀시키지 않는 거는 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 근로자에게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한 근로자가 태아 검진을 위해서 병원을 갈 땐 시간을 주고 그 시간을 준 이유로 임금 삭감을 금지하는 규정은 있는데요. 아직 정확한 과태료 규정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근로자를 보내달라고 하면 회사가 순순히 보내줄까요? 보내주면 좋은 회사고 아직까지는 보내주지 않는 회사가 많습니다. 이렇게 내가 육아휴직이나 출산, 임신을 이유로 휴직을 갈 때 회사도 어떤 이득이 있어야지 우리가 요구를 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임신 근로자한테 이런 혜택을 줄 때 회사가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강의 교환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에 있는 링크에서 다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